로뎀세무법인 창업감면 검진센터를 지금 오픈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까지 창업감면을 수도권 내에서도 백 퍼센트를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거든요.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 이 기회가 사라져요. 특히 프리랜서분들, 사업자 등록증만 내도 창업감면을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이 참 많이 있거든요. 그런데 여전히 프리랜서 자격을 유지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. 사업자 등록증을 냈을 때 창업감면을 받고 엄청난 절세를 받을 수 있는지 이거를 꼭 검토를 해보시기를 바라겠고요. 기존에 창업감면을 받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, 나 이거 못 받는다고 얘기 들었는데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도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검사 받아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창업감면이란 내가 사업자 등록증을 냈는데 이 업종이 처음이다. 그리고 지역, 나이, 업종 이렇게 세 가지 요건을 만족하면은 소득세나 법인세를 최대 오 년 동안 백 퍼센트를 면제시켜주는 엄청난 세금 혜택이에요. 그런데 이거를 못 받고 있다? 너무 아쉽죠? 내가 개인 사업자인데 일억을 벌고 있어요. 그러면 종합소득세가 이천만 원 정도 나올 수 있거든요. 이 이천만 원을 오 년 동안 계속 면제시켜줘요. 그럼 오 년 동안 일억을 번 거죠. 이 내용을 로뎀세무법인에서 엄청나게 연구를 많이 했고 검사를 해드리려고 해요. 검사 비용은 단돈 만 원! 만 원만 지불을 하시면 정밀하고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받을 수 있게 검사를 다 도와드릴 거예요. 지금 아래 링크를 통해서 로뎀세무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해주시기를 바랄게요. 이천이십오 년 연말까지만 가능해요. 지금 꼭 검사 받으시기를 바랄게요.